저는 오늘 민경호 대표님이랑 그 시민단체 길에서 김현지, 이재명 그리고 주사파라는 제목으로 방송을 했어요. 근데 이제 주사파 전문가니까 김현지의 뭔가 이렇게 모르는 운동권 경력을 팔 줄 알았거든. 이분의 결론은 뭘 것 같아요? 그렇게 점잖은 분이.
뭐야?
운동권 경력이 별거 없다. 그래서 이거를 과도하게 무슨 간첩이나 이렇게 그거들이 음모론을 몰고 가는 건 부적절하다 그러면서 그럼 뭘까요? 했더니 자기 불륜이 의심된대.
진짜 미치도록 보고 싶은데
<laughs>
나 민주당이 정말 극렬하게 반대하대.
네네.
에.
아무튼 이제 오늘 국회 운영위 전체 회의를 열어야 되는데 회의 안건이 그겁니다. 이제 증인 채택.
김현지,
증인 채택을 놓고 전체 회의를 열어야 되는데 증인 채택하기 싫으니까 연기해 버렸어요, 운영위를. 그러니까 김현지를 국감에 부르지 않겠다는 그건 확실합니다. 민주당이나 대통령실이나. 오늘 대법원 국정감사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민주당에서 대법관을 증언하는 거, 기존에 사법개혁한다고 개혁이라는 말을 붙이기가 그런데 아무튼 그거랑 재판소원, 그래서 사심제까지 간다는 거예요.
네, 네.
그거 20일 날 발표한답니다.
사법 장하관이라 그래야 되겠네. 사법 장하관.
파괴죠, 파괴. 장악보다 파괴. 거기다가 이제 영장 기각이 계속되고 있잖아요. <coughs> 예를 들면 어제 박성재 법무부 장관 영장도 기각됐고, 그래서 개혁안에다가 영장 전담 판사도 법관도 자기네가 임명할 수 있는 뭐 그런 내용까지 넣어서 지금 20일 날 발표한다고 하네요.
왜 영장 전담 판사를 왜 최민희, 김현, 너 정청래 이런 애들이 가서 하면 되겠네.
지금 민주당이 하고 있는 대법관 증원, 재판소원인 뭐 400개 이 모든 것이 조만간 민주당의 발목을 잡을 거라는 데 제가 확신하거든요.
예.
맞아요.
지금은 꼬장같이 진상 피워서 뭘 바꾸려고 하는데 다 바꿔놓고 나서 불가역적 상황이 됐을 때 이 모든 것들이 민주당의 발목을 잡는다에 제가 500원 겁니다. 그 검찰청 없앤 것도 곧 민주당의 발목을 잡는다. 니네 경찰한테 한번 당해봐라.
그렇죠.
어제 화제가 많이 된 영상인데 정수경 변호사가 국선 변호사로 활동하시는 분입니다. 이분이 법사위 국감 증인으로 나와서 정말로 진짜 귀에 와닿게 마음에 와닿게 예, 말씀을 하셨는데.
하지만 우리 추미애는 더 이상 말을 하지 못하게 했죠.
일반적으로 범죄 피해자들이 일선에서 얼만큼 많이 보호받고 있느냐. 제가 며칠 전에 받은 경찰의 불송치 결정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피해자 준강간 당했다고 주장한다. 피해자는 안 했다고 주장한다. 혐의 없으므로 불송치. 이게 전부입니다. 여러분 수사권 조정하실 때 뭐라고 약속하셨나요? 일반 국민들에게 아무런 해가 없을 거라고 약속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들께서 만약 범죄 피해자로서 이따위의 불송치 결정문을 받으신다면 여러분 납득하실 수 있겠습니까? 여기에 계신 분들은 권력 있으시고 지위 있으시고 돈도 있으시고 변호사도 많으시기 때문에 이러한 취급을 당하지 않으시겠지만 지금의 많은 형사사건의 고소인들은 이러한 결과를 보고 있습니다. 변호사가 국선 변호사가 있는 사건도 이러할진데 다른 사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허위사실 적시에 의해서 고소한 분은 무혐의 불송치 결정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피의자가 허위사실에 대해서 고의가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인지하지 못했다고요.
보통 이럴 때 어떻게 처리를 할까요? 저 같은 변호사, 검사, 그리고 능력 있는 수사관이라면 사실적시 명예훼손이 되는지에 대해서 검토하고 고소인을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할 것입니다. 불송치 결정 나왔어요. 검찰의 보완 수사권이 현재 있는 상황에서도 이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현장에서. 내란, 계엄 찬성하지 않고 계엄 동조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여러분들께서 입법하신 이 법에 대해서 상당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수사권 조정에 대해서 약속하신 이후에 누가 이러한 사태를 책임지셨습니까? 저 같은 변호사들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러니까 변호사 없이 고소하지 말라고 이런 법을 만드셨습니까? 정말 감사하지 않습니다. 제 말을 막지 말고 들어주세요. 저 집에 가고 싶거든요. 네. 일선에서 수사 과정과 재판 과정을 지켜보는 일개의 변호사로서, 그저 한 사람의 변호사로서 저는 수사권 조정이 일반 국민들에게 유리한 입법이 아니었다고 생각하고 지금 작금에 있는 입법도 일반적인 국민들에게 결코 유리한 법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정수경 참고인, 정수경 참고인 발언을 중단합니다.
근데 이유 없이 위원장의 권한으로 막 중단시켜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요. 자기 듣기 싫은 말 나오면 입틀막이지.
야, 이유는 돼야 될 거 아니야. 이유는 나보다 말을 잘해서라든지 나보다 법을 잘 알아서라든지 질투가 나서 죽을 것 같다든지 옳은 말을 들으니까 귀가 아파서라든지.
여러분 기준을 하나만 보면 됩니다. 어떤 정부 부처를 이렇게 바꾸거나 법률을 개정하고 뭘 할 때 국회에서 만드는 이 모든 과정을 볼 때 이게 우리한테 국민한테 유리한 건지 아니면 보면 간단하죠. 지금 저 그 변호사의 절규도 뭐냐면 이게 우리들한테 국민들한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그게 이제 누구한테 도움이 돼? 이재명과 개딸당 권력 있고 돈 있는 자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거잖아요. 일반 시민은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맞습니다.
그러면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기당하거나 범죄 피해 당하면 이제 무조건 돈 들어요. 어제도 빨장 방송했잖아요. 방송 전에 이종근 평론가가 이렇게 한참 이렇게 핸드폰을 보다가 한숨을 쉬더라고요.
왜?
그래갖고 왜 그러세요 했더니만 옛날에 변호사비가 기본이 300, 350 그랬는데 어제 딱 순간 그 기준으로 550으로 올랐답니다. 그러니까 기본 550 없으면 이제 범죄 피해 당하셔도 여러분들 참으셔야 됩니다.
사실은 저도 검사 편을 들고 싶지 않아요.
네, 네.
그런데 어떻게 보면 검사가 시민들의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시민들의 마지막 보루가 오히려 검사일 수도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마지막 보루죠.
국가가 피해자를 위해서 대신해주는 법률 대리인입니다.
그러니까 맞아요.
네.
아, 예. 이상민 의원 참 오늘 돌아가셨잖아요.
아, 예. 네.
깜짝 놀랐어요.
저도요.
저는 잘못 본 줄 알았어요. 내가 아는 그분 맞아? 이러고. 근데 이 한동훈 대표가 표현이 제일 적절하거든요. 의회주의자. 지금은 맨정신이냐 미친놈이냐를 가르는 그 기준은 의회주의자냐 아스팔트주의자냐라고 저는 봐요.
이거지 됩니다. 맞아요.
지금 이렇게 정상적인 민주주의, 현대민주주의를 추구했던 의회주의자들이 참 버티기 힘든 시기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좀 마음이 조금 아프더라고요.
낮에 그 에피소드 제가 뭐 좀 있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상민이 형이라고 합니다.
예.
아, 같은 대전이구나.
형님이라고도. 예, 대전 유성이고요.
네.
전화도 소통하고. 근데 제가 많이 놀렸거든요. 왜 놀렸냐면 지난 총선에 깨지고 나서 아, 형, 아우 초선한테 깨져 씨 이러면 그 너털 웃음 있죠. 어허허 그러게 뭐
네, 네.
그리고 이게 방송 나오면 되게 재밌으세요, 표현이.
이렇게. 맞아요. 굉장히 놀려도 뭐 예, 편한 사이기도 하지만 그 애들한테 져갖고 아우 가 모양 빠진다고 막 이래도 하여튼 너털웃음 짓고 대전에서는 뭐 그래도 충청의 좌장이잖아요. 물론 민주당에서 오래 했고 그 전에 민주당도 아니었고요.
근데 개딸들 댓글 단 거 보니까
아우,
아, 진짜? 여기 욕해요? 여기다?
잘 죽었다.
아이 이상민 욕하는 잘 죽었다.
진짜? 당적 바꿨다고 지금 그러는 거죠?
네, 그런 거죠.
근데 이럴 때 이해찬 뭐 하고 있냐? 너 그때 박원순 죽었을 때 기자들이 질문 한 번 했다 거기서 소리를 지르고 뭐 예의가 없다고 개지랄하지 않았냐? 야, 니네 지지자들이 지금 이상민 의원 거기다가 무슨 억하심정이 있다고 거기다 개 쌍욕들을 해놨는데 이해찬 너는 왜 가만히 있냐?
낮에 방송 제가 했잖아요, 잠깐.
네.
거기에 <laughs> 거기 댓글도 누가 들어와서 철새 이상민. 야, 정말 여러분.
아,
저는 한동훈 대표한테 배신자라고 하는 사람과 이상민 의원한테 철새라고 하는 사람의 기저에 흐르는 게 뭐가 다른지 모르겠는데 민주당이 거지같이 병신짓을 하니까 국민의힘으로 왔잖아요. 그게 왜 철새야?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곳으로 따라다니는 건데 이게 왜 철새야?
아, 이거 재변명하면 똑같은 일이 벌어지잖아. 너 옛날에 문파 문재인 했다가 이낙연 했다가 윤석열 했다가 한동훈 했다가 넌 정체가 뭐냐?
그렇죠, 그렇죠.
뭐긴 뭐야, 씨발 똑똑하고 잘난 사람. 어?
<laughs>
걔 찾아다니다가 저기 한동훈 찾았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계속 찾으러 다니다가 한동훈 찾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노예도 아니고 어디 소속되면 죽을 때까지.
그러니까요.
여러분 그럼 윤석열 지지했던 사람들은 죽을 때까지 윤석열 지지한, 그래서 저기 장동혁하고 걔네들은 죽을 때까지 가는 건가?
<laughs> 그런가 봐요.
장동혁이야말로 철새 그냥 표본 아닙니까?
대표적인 철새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장동혁은 철새도 좀 쪼잔하지. 크게 왔다 갔다 하는 철새가 아니고 대륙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당내에서 왔다 갔다 그냥.
보니까 개딸들만 이상민 전 의원 그 별세 소식에 욕하는 게 아니라 극우들도 욕을 하나 보네요.
아,
왜냐면 그
그냥 우리나라는
뭐야. 한동훈 팀이라고?
한동훈 팀이라고 그런 것 같아.
여러분 저기 극좌랑 극우를 크게 구분할 필요가 없어요.
맞아.
똑같아요. 요즘은 또 반한으로 하나 반한 연대잖아요. 똑같습니다. 뭐 특별히 이렇게 욕할 일도 없습니다.
최소한 보수의 품격이라는 거는 어떤 사람의 죽음을 가지고 장사하는 거에 가장 잘하는 게 민주당이잖아요. 민주당이 유리한 죽음과 민주당이 유리하지 않은 죽음으로 딱 두 개로 나누어서 최소한 우리 보수의 품격은 어느 분의 사망이 있으면 조의를 표하고 경건하게 보내드리는 게 예, 이게 우리의 태도라고.
그렇죠. 맞습니다.
이거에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이거 우리 편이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요.
미국에서 노예 해방을 시킨 링컨 대통령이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공화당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전혀 다르잖아요. 공화당은 약간 보수적이고 뭐 이럴 것 같잖아요. 그 당시에는 오히려 공화당이 지금 미국 민주당스러운 그런 포지션이었어요.
맞아요.
근데 바뀌어요. 정치는 바뀌어야 됩니다. 이게 정치는 고인물이 되면 망합니다. 계속 바뀌어야 돼요. 가치를 따라서.
세계의 모든 보수정당은 주요 지지층을 바꿔가면서 성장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그 얘기하는 것들 중에 우리도 한번 각자 여러분 인터넷 찾아서 좀 스스로 공부할 필요가 있는 것 중에 어떤 단어에 대한 definition, 정의가 잘못 쓰이는 게 많아요. 근데 이게 보수라고 할 때 국민의힘 보수냐라고 하면 이게 정치학적으로 보면 보수가 아닌 게 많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coughs> 그럼 민주당이 진보냐? 아짜 사입이죠. 오히려 이제 정책이나 노선이나 이런 걸 보면 좀 헷갈리는 게 많습니다.
네.
우리나라에 쓰고 있는 그 보수와 진보라고 하는 이거의 정의가 좀 다르죠. 우리나라에 쓰는 게.
맞습니다. 이게 어제 기사인데요. 예, 김민수가 이러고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차세대 정치인이라고 하는 애들 있잖아요. 김민수, 장예찬, 박민영 뭐 이런 떨거지들. 이것들 정말 얘네는 약 갖고 해결될 상태 넘었고요. 입원시켜야 될 상태잖아요. 이게 여러분 전당대회부터 예, 마취총을 좀 센 거 해가지고 캄보디아까지 그냥 잠자게.
마취총을 쏴야 될 것 같아 이제. <laughs>
캄보디아를 보내면 얘네들 콜센터에서 일 잘할 것 같지 않아?
<laughs>
이분 살았잖아. 어? 여러분의 심장은 살아있습니까? 뭐 이러면서 계좌 불러주세요. 이런 보이스피싱이나 콜센터 일을 잘할 것 같아.
여러분 캄보디아 상륙작전 지금 시작합니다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얘네들
<laughs>
돈을 안 보내는 게 부끄러운 겁니다. 막 이러면서. <laughs>
아 고성국하고 다 보내면 됩니다. 자 보세요. 지금 내가 얘기한 애들 중에 배지가 의원이 없잖아요. 국감 기간 동안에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일이 전혀 없습니다.
없죠.
아,
한동훈 까면 써줍니다. 얘네들이 이재명 까면 안 써줍니다. 오로지 언론에 나오려면 한동훈을 까야지 나오는 거예요. 장예찬도 마찬가지고요. 김민수 마찬가지고 걔도 박민영 마찬가지고 정치를 개같이 배워놔가지고 이것들은 당내 여러분 종양입니다. 근데 여러분 말을 거꾸로 하잖아. 당을 나가래. 중도당을 창당하래. 이게 할 말입니까?
이게 한동훈 대표가 좋은 정치는 당성보다는 민심을 따라야 된다. 이 말을 했다고 지금 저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겁니다. 그 유명한 언론 말 있잖아요. 개가 사람이 물면 뉴스가 안 되잖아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사람이 개를 물어야 뉴스가 되잖아. 지금 얘네들이 그런 겁니다.
유튜브 여러분 이 국감 기간 동안 얘네들 이거 아니면 언론에 나올 일이 없습니다. 그럼 거꾸로 앞으로 계속 이 짓거리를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노이즈 마케팅 해야 되니까.
아니 박민영 페이스북에서 이제 한동훈을 막 까고 있습니다. 한동훈 하나 단죄 못할 거면 보수 정당은 그대로 문 닫는 게 낫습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한동훈 한참 씹어요. 그러면 좋아요 눌러준 사람이 누구냐?
김민석 장예찬이야.
김민수 장예찬 이렇게 놀고 있어요.
아, 이 새끼들이 무슨 셋이 작전이 걸린 것 같아요.
한 대표님의 그 말이 정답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더러워서 피하는 건 지혜예요. 근데 더러운 짓을 했을 때 두려워서 피하는 건 비겁이에요. 한 대표가 지금 특검하고 이재명 대통령하고 진짜 대차게 싸우고 있잖아요.
네, 네.
한 대표는 두려워서 피하지 않아요. 두려우면 싸웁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박민영이나 장예찬한테 대꾸를 안 하잖아요. 더러워서 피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네.
예, 저는 그게 정답이라고 생각해요.
아 근데 우리는
근데 얘네들은 민주당이 지랄하는 건 제대로 싸우지도 못하잖아.
그러네.
두려워서 피하는 거야. 어?
저는 들어온 거 안 피하거든요. 그냥 가서 일단 똥을 치워야지. <laughs> 우리는 가서 비닐장갑 끼고 이 새끼들 똥덩어리를 치워야지. 그 우리의 역할입니다. 똥 치우는 건 <laughs> 우리 담당. 저런 똥덩어리들이잖아요. 빨리빨리 수거해서.
근데 저 오늘 보니까 깨 대표님 사무실에 사람들이 똥 모아서 보내준다던데. <laughs>
예, 감사합니다. 똥 모으면 예, 제가 얘네들한테 전달해서 같이 싸서 캄보디아로 콜센터로 빨리빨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리고 극우분들한테 꼭 이제 한동훈 대표와 관련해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극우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극우 여러분들은 원래 계엄을 지지하는 분들이 아니었잖아요. 그런데
계엄을 지지하는 분들이 아니었다고?
그러니까 원래부터 계엄을 좋아하고 자유민주주의를 표방하면서 겉으로는 굉장히 자유주의자인 척했잖아요. 그런데 윤석열을 계엄을 하고 나니까 갑자기 계엄도 옹호하게 됐잖아요.
네.
그래서 본인들에게 똑같이 대입시켜서 우리가 한동훈한테 팬덤이어가지고 윤석열의 정당한 계엄을 반대한다고 착각하시는 것 같은데요. 정확하게 말씀드린다. 우리는 계엄을 반대하기 때문에 그 계엄을 해제하는 데 선봉에 섰던 용감한 정치인 한동훈을 지지하는 겁니다. 한동훈이 계엄을 저지했기 때문에 계엄을 반대하는 게 아니고요. 계엄을 반대하기 때문에 한동훈을 지지하는 겁니다. 우리는 계엄을 한 대통령이 더 이상 국정 운영을 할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탄핵을 동의한 한동훈 대표를 지지하는 겁니다. 한동훈 대표가 탄핵을 했기 때문에 탄핵을 지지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들과 우리는 선후차가 달라요. 우리는 우리의 신념과 우리의 가치가 있고 그 가치에 동의하고 그 가치를 구현하는 정치인 때문에 한동훈을 지지하는 거고요. 당신들은 윤석열이 했으니까 계엄도 되고 총도 되고 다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다른 겁니다. 그래서 니들은 빠고 우리는 지지자야.
완전 다른 거죠.
저는 제가 놀랐던 거 하나 말씀드리면 윤석열도 자유란 말 굉장히 많이 썼잖아요.
맞습니다.
많이 썼죠. 예.
그다음에 보수 얘기를 하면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자유, 자유, 자유 존나게 떠들어대는데요.
실제로 극우들과 보수 진영을 보면 자유가 없어요. 실제로 당내 여러분 어디 공천하고 출마할 때 지금 자유가 있습니까?
맞습니다.
당대표를 뽑아놓으면 임금이 바꿔라 하면 바꿔버리고 비대위로 가는 게 11번 동안 당대표 뽑은 거 3번이고 9번 비대위로 가잖아요.
그렇죠?
자유가 없는데 다 자유 자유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골 때려요, 나 이거 보면.
한동훈 대표가 엊그제 라방에서 자기를 배신자라고 부르는 사람들한테 한마디 했잖아요. 한마디 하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만약에 이재명이 계엄을 해도 여러분들 괜찮습니까? 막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걸 제가 쇼츠로 잘라서 만들어서 올렸어요. 거기 댓글 붙는 게 극우들이 와서 이재명이 해도 괜찮대. <laughs> 이재명이 계엄해도 괜찮대.
여보.
한동훈 네가 그렇게 말하니까 이재명이 계엄해도 괜찮대. 나 진짜 기가 막히다.
<laughs> 그러면 저기겠네. 김혜경이 목걸이 받아도 괜찮겠네.
그렇지.
괜찮은 거지.
어.